자, 요가링 이용한 두 번째 동작은 부유방 림프절 순환 마사지 들어갈 거예요. 요가링 안쪽 부위가 겨드랑이 아래쪽으로 올 수 있도록 끼워주시고 손바닥 천장 바라볼 수 있게끔 그대로 어깨 관절 바깥쪽으로 외회전시켜주면서 꾹꾹 안쪽 림프절을 순환시켜주시면 돼요. 자, 이 동작은 림프절 순환과 동시에 바깥쪽 외회전해주시면서 앞쪽에 있는 회전근개 쪽에도 강화가 되는 운동이시거든요. 그래서 어깨 강화와 림프절 순환을 동시에 할 수 있는 동작이니까 계속 따라 해주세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조금 압이 약한데 하시면 한 손으로 요가링 잡고 안쪽으로 꾹 눌러낸 상태에서 밀어주셔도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어깨가 근데 너무 으쓱 올라오지 않도록 바깥쪽으로 계속 밀어내는 듯한 느낌 유지하면서 유지해 주실 거예요. 자, 안쪽 부위가 겨드랑이가 닿을 수 있게끔 놓아주시는데 이 부위로 했을 때 자극을 잘 못 느끼시는 분들은 움푹 튀어나온 부위를 겨드랑이 안쪽에 다시 한번 더 놓아주시고 밀어주시면 조금 더 시원한 느낌 들어요. 꾹꾹 눌러주시고 반대쪽도 한번 진행해 볼게요. 길령씨 잘 따라오고 있죠?
네.
반대쪽 한번 해볼게요.
네.
다시 한번 더 왼쪽 겨드랑이 사이에 요가링 끼시고 바깥쪽으로 밀어내면서 림프절 순환. 주먹 꼭 쥐어주시고 회전근개도 같이 강화될 수 있도록 반복해주세요. 왼쪽, 오른쪽 번갈아 가면서 시원한 느낌 들어요?
여기 지금 림프절이면 독소 빼는 거죠?
맞아요. 독소 배출도 도와주고 지금 겨드랑이 저희 모든 관절이 접히는 부위는 몸통의 쓰레기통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가장 안 좋은 독소들이 모여있는 곳이라서 이쪽 부위로 마사지를 해주시면 순환도 잘 되고 림프절, 그리고 림프절 순환할 때는 막 압을 가해서 해주시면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그냥 살짝 늘어나고 약간 밀어내는 듯한 느낌? 팡팡팡 때리기보다는 약간 그냥 쓸어주면서 조금 몸의 순환을 도와주는 듯한 느낌으로 진행을 해주세요. 꾹꾹 바깥쪽으로 외전. 굉장히 쉽죠? 그냥 집에서 TV 보면서 심심할 때 이렇게 하고 계셔도 좋아요. 어깨 안 좋고 여기 겨드랑이 안쪽에 부유방 툭 튀어나오시는 분들 스트레스 많이 받잖아요. 그런 분들 그냥 앉아 TV 보면서 계속 따라해 주시면 돼요. 왜요?
너무 좋아요, 이런 동작.
<laughs> 너무 좋아하는데 진짜?
<laughs> 네, 저 지금 행복해요.
꾹꾹꾹 눌러주시고, 근데 저희는 이제 별로 안 아픈데 이쪽에 딱딱하게 뭉쳐있는 분들은 이 동작만 해도 아픈 느낌이 조금 드실 거예요. 쭉 밀어주시고 반대쪽도 한 번 더 가볼게요. 다시 요가링 빠지지 않도록 한 손으로 고정시켜 놓고 바깥쪽으로 회전. 꾹꾹꾹 안쪽으로.
근데 이렇게 하니까 훨씬 뭔가 혈액순환이 진짜 되는 것 같아요.
그쵸? 약간 어깨도 가벼워지는 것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 겨드랑이 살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 위해서 준비한 동작이니까 계속 계속 따라 해주세요.
네. 음.
꾹 눌러주시고 이렇게 앞쪽으로 살짝 팔꿈치를 당겨주면서 진행을 해주셔도 좋아요. 이렇게 하는 게 조금 압이 좀 들어가죠.
음.
근데 너무 세게 하시면 멍들 수도 있으시니까 살짝 살짝만 꾹꾹 눌러주시고 왼쪽도 한번 더 가볼까요?
네네네. 음.
왼쪽 겨드랑이 안쪽에 다시 한번 요가링 넣고 팔꿈치를 몸 안쪽으로 꾹꾹 눌러주시고 팔 제자리. 자, 길령 씨 어떠세요?
너무 가벼워졌어요.
시원하죠?
진짜. 네, 엄청 시원하네요. 생각보다.
<laughs> 아직 시원한 게 더 많이 남았어요.
음.
자, 이렇게 저희 두 번째 동작 마무리하고 잠깐 쉬었다 갈게요.